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준석입니다.
피트 정현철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 저희가 와 있습니다.
네.
여기 논현동 캐딜락 하우스.
네. 네. 아, 강남 왔어요.
<laughs> 이 공간은 그 미국에 있는 그 스튜디오, 그거를 이제 서울에서도 만나볼 수 있도록 캐딜락이 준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말 그대로 캐딜락이 캐딜락만을 위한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놓은 그런 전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판매라든지 그런 부분도 있지만 고객들이 와서 좀 더 편하게 차량을 전시한 걸 보고 뭐 시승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좀 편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그렇죠. 네. 확실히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캐딜락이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대중들에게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온 이유는 바로 이 차량.
네. 네. 캐딜락 XT4.
<laughs> 이 차량 보러 왔습니다.
네.
캐딜락의 엔트리 SUV 모델.
네네.
캐딜락을 상징하는 그 에스컬레이드, 그 모델을 제외하고는 다 모델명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세단 라인업은 CT로 시작하고 SUV는 XT로 시작을 하는.
네, 그렇죠. 저희가 몇 개월 전에 XT5에 대해서 이제 한번 리뷰를 해드렸던 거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아, 그 차 좋았습니다.
예, 정말 끝장나는 주행 성능 그런 거 보여드렸었는데 그 XT5의 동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XT5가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한테는 또 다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그렇죠. 사이즈에 대한 부분, 배기량에 대한 부분, 아무래도 그에 비례해서 또 높아진 연비, 그 다음 여러 가지 컴팩트적인 여러 가지 성능들이라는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도심형 SUV로서 특히 또 젊은 감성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캐딜락이라고 하면은 디자인은 굉장히 세련된 차인데 어떤 브랜드 이미지 자체가 약간은 올드할 수 있고 좀 중년의 이미지가 있는데 이 xt4 같은 경우에는 젊은 감성에다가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모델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XT5는 엔트리 모델이라기에는 좀 과한, 가격적으로도 그렇고 배기량도 3600cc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엔트리 모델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좀 더 대중적으로 그리고 젊은 분들한테는 꽤 적당한 차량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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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디자인
일단은 뭐 헤드라이트는 전형적으로 캐딜락의 어떤 패밀리 룩을 그대로 따르고 있고, 그릴도 유광 크롬 블랙 크롬 몰딩으로 해가지고 여러 문양보다는 저런 단순한 패턴에 이렇게 강인한 인상을 주는 것도 되게 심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딱 그 안에 캐딜락 엠블럼 담겨져 있는 대형 그릴, 그리고 캐딜락을 상징하는 세로 형태 테일라이트인데 요즘 캐딜락이 새롭게 적용하는 꺾어서 들어가는 그 형태가 들어가 있어서 최신 디자인이 반영되어 있다.
네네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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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좀 더 이제 그 모서리 부분들이 과거에 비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각을 좀 날카롭게 세워가는 추세로 보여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날카로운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네. 네.
XT5나 XT6에 비해서는 상당히 젊습니다. 디자인이.
네네네.
같은 패밀리로 반영이 되어 있음에도 좀 더 범퍼 라인이라든지 그리고 헤드램프 잡아놓은 라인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차체가 좀 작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조금 더 스포티한 역동적인.
네. 그렇죠. 보통 막내 사이즈, 뭐 엔트리급이라고 하면 그냥 형들을 축소해놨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하기 쉬운데 XT4는 전혀 그런 게 아니라 사이즈가 작아졌고 패밀리 룩을 따르는데 자신만의 개성들을 곳곳에 묻어놨기 때문에 완전히 또 다른 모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 이 측면은 XT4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인데요.
어우, 네. 네.
동급 모델 중엔 가장 큰 몸집.
그러니까요. 저는 측면을 보면서 가장 놀랬던 건 어쨌든 이 XT4라는 모델이 갖고 있는 그 사이즈가 분명히 있는데 거기에 20인치 알로이 휠이 껴있다는 것 자체가 와, 이거 누가 봤을 때 그냥 대형 SUV급의 어떤 이 측면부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컴팩트 SUV라고 하기보다는 국내에서 뭐 하여튼 준준형 그 급 정도 봐도 되지 않을까 정도로 차체는 상당히 크고요.
네. 그렇죠. 그 정도 급으로 지금, 예. 네.
20인치 휠이 적용됐음에도 과하지가 않습니다.
네.
그만큼 차가 좀 커 보인다는 그게 이제 사이드 실루엣에 나타나 있고요.
그렇죠. 한국의 특징은 보통 이제 SUV 모델들 이제 하단, 앞범퍼부터 뒷범퍼까지 연결되는 하단 부분에 이제 플라스틱 가니쉬들을 이용해서 이제 투톤 처리를 많이 하는데, 특이한 건 범퍼와 휀다 쪽까지는 플라스틱 가니쉬로 적용이 되고 front door, rear door의 하단 부분은 하이 글로시화된 블랙 여기 여기서 유광 처리가 됐고, 그 다음에 다시 리어 휀다와 연결되고 리어 범퍼까지는 또 무광으로 처리되는, 요 side view의 요 맨 밑에 부분을 저런 포인트를 주는 것도 굉장히 독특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꽤 독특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그렇지만 차량의 성격, 도심에서 타.
네.
난 도심형 SUV야.
그러니까요.
편하게 타. 라는 게 디자인에도 녹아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역시 캐딜락이 최근에 전체적인 디자인에 대한 균형감과 밸런스가 굉장히 뛰어나게 디자인이 되고 있다. 근데 이번 XT4에서도 여지없이 그걸 느낄 수 있다.
그리고 저희가 XT5 탈 때 감탄했던 CDC, 캐딜락 MRC의 SUV 버전, 그게 이 엔트리 모델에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렇죠. 사치죠, 사치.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캐딜락이 엔트리급이지만 우리는 럭셔리를 지향한다라는, 럭셔리, 네, 그렇죠.
프리미엄이다.
프리미엄을 지향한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자신들이 가장 자랑하는 고유의 사양들을 다 한껏 발휘한 그런 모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 정도에 저희가 시승을 할 텐데 XT5에서 줬던 감동을 XT4에서 줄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어떤 또 느낌일까? 네.
자, 그리고 리어
전 이번 X4에서 사실 이 후면부에 대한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 싶어요. 캐딜락이 그동안 어떻게 보면 전면부의 어떤 그 자신들의 아이덴티티에 비해서 후면부에 대한 임팩트가 상당히 조금 너무 단순한 거 아니냐, 아니면 너무 올드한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예.
임팩트, 좀 심심했던
근데 XT4에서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앞으로의 방향을 이 XT4를 통해서 후면부에 대한 캐딜락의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파격적인 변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테일 램프.
그렇죠.
원래 세로 형태로 가져가는데 이번에 L자로, 그러니까 XT4에만 적용되는 독특한 그래픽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러니까. 네, 네.
차 자체도 그렇게 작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현재 후면부에서 봤을 때 실제로 저희가 최근에 많이 리뷰를 했던 그 준중형급 이상의 SUV들을 보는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컴팩트 SUV가 아니에요.
나는 캐딜락이야.
아, 네네.
컴팩트라고 해도 여유롭게 타.
그렇죠.
<laughs> 이런 느낌이 디자인에도 잘 녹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좀 엔트리급인데 저런 테일 램프 그래픽은 좀 사기입니다, 솔직히.
아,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캐딜락 제발 좀 후면부를 계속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쁘네요.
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일단은 룸미러 <laughs> 예.
아, 이 등급에 또 이렇게 넣어주면 이건 사기입니다, 솔직히.
이거 사기예요. 지금 이거는 진짜 사기인 것 같고, XT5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사용하면 이 넓은 시야각 때문에 기존 룸미러의 어떤 거울 방식의 룸미러는 이제 찾지 않게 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근데 좀 어색할 수는 있어요.
이질감은 있습니다, 확실히.
근데 저희처럼 이제 캐딜락을 많이 접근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 시야각은 정말 예술입니다. 좌우 차선부터 해서 그 다음 차선까지도 다 커버가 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시야각을 확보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밝기 조절이라든지 줌, 그리고 틸팅, 각도까지 조절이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모두 다 나에 맞춰서 세팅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야간, 그리고 비 올 때, 이럴 때 훨씬 더 시야를 확보를 해주기 때문에 엔트리 모델임에도 이렇게 옵션이 적용된 부분은 괜찮아 보이고요.
네, 그렇죠. 전혀 반응, 예. 네. 저는 실내에 탔을 때 굉장히 놀란 부분도 있고, 아, 이 부분은 왜 아직까지도 이렇게 했을까라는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이건 왜 그랬을까 하는 부분들은 이제 디스플레이. 최근 성향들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를 대용량으로 해서 계기판부터 해서 내비게이션 패널까지 다 그렇게 적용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다.
이번에 적용된 CT4나 CT5처럼 디자인을 바꿔주긴 했는데
네, 네. 그렇죠. 한 가지 칭찬하고 싶은 건 이 소재가 스티치 라인부터 이 소재에 대한 사용, 그 다음에 마감 상태.
이거 리얼 카본입니다.
예. 이제 미국 차가 마감 좋아요. 예, 이거 옛날에 진짜 미국 차들은요, 이 마감이, 아, 얘네 왜 이러나 이럴 정도였는데 전혀 그렇고, 저는 항상 이 캐딜락 라인들의 이 공조 패널, 이 부분 정말 좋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요즘은 되게 뭐 터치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하이 글로시 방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이런 버튼 형태, 근데 이렇게 메탈 소재로 해가지고 직관적으로 세련되게, 결국에는 디자인은 개인의 어떤 호불호, 뭐 개인의 취향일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고, 또 가장 인상적인 건 이 스티어링 휠.
디스플레이에서
정말 대박입니다. 이 도톰한 이 스티어링인데 굉장히 약간 스포티함과 그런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굉장히 두꺼우면서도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컴팩트하죠. 저는 전체적으로 이런 디자인 라인들, 이 에어 벤트 라인부터 해서 대시 패널 이쪽 디자인이 굉장히 젊은 감성이 느껴져요.
잘했습니다.
캐딜락은 전체적으로 약간 올드한 거 맞습니다. 그 올드하다는 게 좋게는 좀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거고 나쁘게는 뒤처진다는 느낌인데 완전히 세련되게 라인을 뽑았어요. 이건 정말 저는 이번에 대시보드는 물론 내비게이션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긴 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 라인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요즘 적용되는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중앙 디스플레이하고 아날로그 형식이긴 한데 뭐 시야 보여지는 거나 그런 부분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
네. 네, 네, 네. 네네네. 디스플레이 자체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서 사실 여러 가지 정보를 담는 데는 부족함이 없고,
저희도 뭐 CT5에서도 경험했지만
네, 실제 주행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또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모델입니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Powertrain 자체가 CT4나 CT5에 들어갔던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야, 그 엔진이 XT4를 이끈다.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기어는 전자식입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laughs> 전자식인데도 이렇게 다이얼이나 버튼 아니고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기어는.
아, 네네네. 네. 네. 얘한테 뭐가 있어야 돼요? 네, 얘 좀 모자라잖아요.
<laughs> 그 밑에 이제 조작부나 이런 것들은 기존 패밀리로 따라가는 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예전보다 상당히 폰트라든지 이런 디자인, 이런 라인들이, 이런 글자 라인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림들 세련돼졌어요. 세련돼졌고 굉장히 뭐랄까요, 강하게, 네네네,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보기 좋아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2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제일 2열에서 뭘 강조하는지 이제 다들 저희 구독자분들 아실 거예요.
<laughs>
요거 풋공간 대박입니다. <laughs> 다 들어갑니다. 굉장히 높고요. 네.
잘 만들었습니다.
네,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저희가 저희는 항상 촬영 때문에 1열을 좀 많이 뒤로 밀 수밖에 없는 이제 입장인데, 야, 2열의 legroom이 이 정도가 공간이 확보된다라는 게, 야, 이 차 이상하다. <laughs> 이 차 이거 작은 차 아니다. 이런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에 대한 역시나 다시 한번 말씀드린 소재에 대한 사용 나쁘지 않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많이 내려놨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내려놨는데도 일단 기본적으로 시트 레일 자체가 굉장히 위에 포지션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풋 공간이 부족할 수가 없고요. 여러 가지 소재에 대한 사용, 그 다음에 제가 이런 마감 상태들을 이렇게 안쪽까지도 한번 봐도, 야, 과거 미국 차에서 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이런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예상했던 부분이 없어지는.
열선 시트, USB 포트 다 있고, 공조. 아무래도 이제 클래스가 있다 보니까 2열 공조 시스템을 직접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건 있진 않은데, 그런 것들은 엔트리급에서 크게 기대할 부분은 아니니까.
그리고 또 XT4가 갖는 장점이 시트.
네.
1열 시트는 열선 통풍 다 되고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암막까지.
그렇죠. 이상해요.
<laughs> 그리고 2열도 열선.
캐딜락이 이제 작정을 했나봐요.
공간적으로나 편의상에 있어서도 뭐 만족스러운 구성을 보여주고요.
만족스럽습니다. 네.
자랑할 만합니다. 공간 넓다는 건.
네네네. 네.
SUV니까 XT4 트렁크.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니에요. 여기.
<laughs> 엠블럼 밑에.
아, 요즘 하도 헷갈려.
이야.
E급에 전동 좋습니다.
네. 자, 뭐 말하자면 컴팩트 SUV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트렁크 luggage 공간의 어떤 좌우 이 폭, 왜냐면 전폭 자체가 그렇게 큰 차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비교하는 골프 캐디백을 가로로 놓을 수는 없습니다. 대각선으로도 타이트해요. 네, 그래서 시트 하나는 접고선 놓으셔야 될 정도 사이즈고, 이 트렁크 luggage 공간을 약간 포기하는 만큼 실내, legroom이라든지 1열, 2열의 공간성을 더 확보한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요.
시트 하나 접고, 사실 골프백만 안 넣으면 뭐 괜찮습니다.
네, 일반적인 luggage 공간으로서 문제 없고요.
<laughs> 네. 네.
어쨌든 대각선 가로 다 안 되고 시트를 하나 폴딩 등받이를 접어서 넣어야지만 적재가 가능하다.
가능하다.
네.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네. 리페어 키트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수납 공간 이런 것들 이제 비상금들 숨겨 놓으시고요. 네.
<laughs>
자, 플레이트에 대한 두께감이 상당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우, 튼튼합니다 아주.
그러니까 하중을 받아도 이제 보통 이제 SUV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하중 받는 이 바닥 부분이 너무 얇게 구성이 되면 변형이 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무거운 짐을 싣다 보면 어느 순간 축 꺼져 있는 거죠. 이렇게 두껍게 만들면 <laughs> 이거는 꺼질래야 꺼질 수가 없습니다. 뭐 기대 이상의 공간, 그다음 뭐 기대 이하의 공간이 아니라 딱 이 사이즈들이 갖고 있는 전형적인 공간을 가지고 있다. 나머지 이런 마감들이 보이는 공간이 없습니다. 보이는 공간이 철판이 완벽하게 했고, 이런 플레이트부터 해서 이런 안쪽 소재까지 기존 캐딜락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소재들이 많이 썼고, 그다음 이쪽에 연결 파이프 라인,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배선 라인들이거든요.
<laughs> 신경 정말 많이 쓴 엔트리 모델임에도
워셔 라인, 이제 모터 라인 깔끔하네요. 네, 잘 만들었습니다.
닫아주십시오.
네.
그렇지, 전동이 돼야지.
아, 어우, 여기 깜빡이까지 들어와.
캐딜락인데. 그러네. 자, 여기까지 캐딜락의 엔트리 SUV XT4 만나봤는데요. 가격이 5,500만원, 5,500 몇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네.
근데 이게 북미 현지 기준으로 했을 땐 이 단일 트림으로 국내는 운영이 되는데 풀옵션 기준으로 한 700에서 800만 원 정도 싸? 그러니까 상당히 공격적인 가격을 가지고 왔는데 저희가 다음 달 정도에 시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XT5가 워낙 만족스러워서 XT4는 어떨지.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전체적으로 XT4는 앞으로 캐딜락이 좀 지향하는 그런 방향을 제시하는 모델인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브랜드들이 하이엔드급 사양이라든지 이런 걸로만 이제 장식이 되어 있는데, XT5 이게 컴팩트에서부터 이런 정도의 세팅을 구성을 들어가겠다라는 목표를 보여줌으로써 도대체 그 윗단계 윗단계들은 어디까지 준비하려고 하는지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되는 모델입니다.
<laughs> 여기까지 캐딜락 하우스에서 <laughs> XT4 만나봤고요.
네. 네.
저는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네, 피터 정현철이었습니다.